예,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이죠. 포지 구십육을 여러분과 함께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지 구십육의 박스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언더아머의 박스보다는 굉장히 밝은 편에 속하고요. 또한 약간 소재 자체도 좀 두꺼운 소재를 써서 시-, 많이 신경 쓴 티가 좀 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언더아머 로고를 이렇게 네모나게 해서 좀 더 브랜딩을 만들려는 노력도 보이는 듯 합니다. 예, 요 신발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포지 구십육이고요. 보시다시피 약간 옛날 신발 틱한 느낌이 좀 나요. 아무래도 예, 구십육 년도의 신발을 좀 더 재해석한 신발이다 보니 조금 그런 느낌이 나고, 또한 구십육 년도에도 많이 쓰였던 소재죠. 가죽 소재가 굉장히 많이 쓰였습니다. 요즘 신발들과 다르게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다 가죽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인상적인 건 가죽 소재가 쓰인 부분이, 가죽 소재 자체가 소재가 마감이 굉장히 좋아요. 퀄리티도 굉장히 좋고 재질도 좋고, 또한 종류가 다 다릅니다. 가죽이. 그래서 이런 부분에 쓰인 가죽들이 다 예, 가죽 소재, 지, 가죽의 종류가 다 다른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또한 이런 회색 부분은 이제 스카치 재질, 이렇게 reflective 소재가 쓰인 필름이 위에 붙여져 있는데, 요 재질도 굉장히 마감이 잘 돼 있어서 퀄리티를 굉장히 좋게 만들어 주고요. 아마 제품의 퀄리티 같은 걸 따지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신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한 예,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중창입니다. 그래서 중창을 보시면 이렇게 약간 두껍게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중창 안에는 뭐 cushioning 소재가 들어있진 않아요. 근데 중창이 이브이에이 소재로 되어 있는 중창으로만 예, 커버를 하는데, 무게감은 조금 있는 편이지만 무릎이나 발목에 무리도 안 가고 굉장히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입니다. 그래서 단화에서 이런 느낌 받는 거는 좀 오래간만인 것 같고요. 제가 이 신발을 테스트하면서 갑작스럽게 출장 갈 일이 있어서 이 신발만 갖고 이제 가서 한 열네 시간 정도 걸은 적이 있었는데, 걷고 막 이렇게 밖에서 생활한 적이 있었는데 걱정이 좀 됐었는데, 예, 일과 마무리할 때는 굉장히 편안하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무릎이나 발목이나 이런 데 무리가 없이요.
굉장한 인상을 받았고, 단화를 찾으신다면, 예, 단화를 찾으신다면 저는 이 제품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사이즈가 조금 애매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신어볼 때 칠십, 칠십오, 팔십을 다 신어봤거든요. 근데 다 맞아요. 다만 문제가 뭐냐면 요런 부분은 이제 가죽이 세, 가죽 세 겹의 밑에 베이스가 되는 메쉬 레이어까지 하면 네 겹이잖아요. 그런 부분은 요렇게 가죽이 좀 여러 개가 겹쳐져 있는 부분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좀 타이트한 편으로 느껴져요. 그러다 보니까 예, 요런 부분은 좀 가-, 사이즈가 괜찮은데 요 부분이 좀 걸리적거리고 좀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 있어서 예, 사이즈가 선택에 조금 어려운 점을 생기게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를 한번 신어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처음에 신을 때는 어, 칠십 맞겠네 그랬는데 칠십, 칠십오, 팔십을 다 신어보게 된 예, 결과가 나타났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를 한 번쯤 확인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이즈와 더불어서 예, 언더아머 신발에 대해서 조금 아쉬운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어, 요 포지 구십육 요 신발과 함께 그리고 호보가 들어가 있는 런닝화를 한 켤레 신었었어요. 그래서 총 두 켤레 언더아머 신발을 신어봤었는데 느낀 거는 조금 뭐가 아쉽다는 게 이 두 신발의 공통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이 퍼센트 정도는 아니고 한 오 퍼센트 정도 조금 뭔가 비는 듯한 뭔가 이렇게 예, 그런 일반 런, 런닝화나 이런 다른 브랜드들에서 느끼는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좀 조금 더 예, 채워줘야 될 부분이 좀 생기는 듯한 느낌이고요. 아무래도 언더아머라는 브랜드 자체가 예, 의류에 굉장한 강세를 띠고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아직은 신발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될 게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예, 말을 하고 싶고요. 아마 요런 신발에 대한 공부가 좀 더 끝나면 예, 요 언더아머 브랜드도 한층 더 예, 높은, 예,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고 또한 다른 브랜드들에게도 충분한 자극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포지 구십육, 뭐 구십육 년도에, 구십육 년도에 나온 신발들을 재해석한 신발이지만 전혀 예, 촌스럽지 않고요. 요즘, 요즘 트렌드에도 어느 정도 부합하는 예, 괜찮은 신발입니다. 또한 cushioning 이런 건 없지만 예, 편하게 신으실 수 있는 신발이다 보니 예, 제가 말씀드린 사이즈만 확인만 잘 하신다면 잘 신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편이고요.
다들 예, 좋은 선택하셔서 예, 신발을 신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신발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모두들 안녕.